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십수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쟁이 제한되는 독과점 환경에서 도로공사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결과로 휴게소 운영업체가 평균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수수료를 수취하고 있어 휴게소 음식의 가성비가 떨어지는 상황을 낳고 있습니다. 또한 도로공사 퇴직자가 휴게소 운영에 개입하는 이른바 전관예우로 국민들의 후생은 뒷전으로 밀려나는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 국토부 공정위 등 관계부처는 공공의 이익이 최선이라는 원칙 하에서 도로공사 휴게소 운영 구조 전반을 근본적으로 개편해야 할 것입니다. 도로공사 산하 공공기관 등이 직접 운영하는 직영 휴게소를 대폭 확대하여 공공, 민간의 경쟁 구도를 구축하고 휴게소 운영에 대한 적정 수익 기준을 마련해서 폭리를 원천적으로 방지하는 방안 등을 시급하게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그간 폐쇄적인 운영으로 소비자 불만을 양상해온 고속도로 휴게소가 새로운 K 관광 상품이 될 수 있도록 특단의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